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피스 네트워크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피스 네트워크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요일 최저가 64.06K, 최고가 65.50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65.30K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피스 네트워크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피스 네트워크는 off-chain 금융시장 데이터를 블록체인상 DApp들에 가져올 수 있도록 하는 탈중앙화 oracle 인프라 프로젝트입니다. 피스 네트워크는 금융 데이터를 보유한 주체들인 퍼블리셔들로부터 off-chain 데이터를 받고 해당 데이터들을 자체 알고리즘으로 모아 모든 데이터를 포괄하는 하나의 가격 feed로 만들어 DApp들에 공급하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피스 네트워크는 피스 네트워크 내 on-chain 거버넌스 참여 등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피스 네트워크는 300개 이상의 어플리케이션에 정확도 높은 가격 정보를 제공해오고 있습니다. 향후에도 DeFi 생태계에 신뢰할 수 있는 여러 종류의 데이터를 제공하여 기존 DeFi 생태계의 한계로 지적되던 oracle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코인마켓캡에서 피스 네트워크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단기 흐름에서 빠졌다가 말아 올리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좀 늘어나면서 64위 랭크하고 있고요. 거래량은 좀 줄어들면서 87위 랭크하고 있습니다. 시장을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가장 많은 거래량을 보이고 있는 것은 업비트 원화마켓입니다. 19.66%, 2위가 바이낸스 19.42%, 그 다음에 후오비, OKX 순입니다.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적으로 골고루 지금 거래가 되고 있지만 그래도 상위 거래소들에 의해서 시세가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피스 네트워크 업비트 차트를 한번 볼 건데요. 업비트 상장가보다 더 떨어지는 그런 움직임이 지금 나왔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시장 상황입니다. 알트코인들이 이렇게 저점을 찍고 이제 반등 타점들이 나오는 코인들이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결국에는 피스 네트워크 역시 이런 알트코인의 흐름에 맞춰서 반등 타점 나올 가능성 상당히 높아졌다. 하지만 여기서 하나 조심하셔야 되는 건 전 저점 부분이죠. 바로 저점 부분인 402원 라인 무너지는지 안 무너지는지 요거 하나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어제부터 시작된 이 상승 랠리가 나오는 코인들이 저점을 찍고 반등 타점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코인 같은 경우는 막 30, 40%가 올라가면서 지금 위쪽에 형성이 되는 코인들도 형성이 돼 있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순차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을 가져갈 확률이 높다. 하지만 여기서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401원 라인 무너지는 순간 전체적인 코인장이 무너지는 거다. 그리고 아니면 피스 네트워크 자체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피스 네트워크의 흐름 자체는 전체적인 코인장 흐름과 맞물려서 움직이고 있구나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부터 이 구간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매수가를 준 거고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다 가능합니다. 하지만 한 번에 몰빵 투자보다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이 구간 구름대 하단 부위까지 천천히 모은다 라고 생각하면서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서 비중 태워서 구름대 돌파 나왔을 때 큰 수익을 챙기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때는 뭐 그냥 편하게 전 고점 이런 라인들에서 익절가 잡으면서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을 하신다면 급등 시에도 놓치는 구간 없이 모든 구간에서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다 가져가실 것으로 판단이 좀 듭니다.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피스 네트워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피스 네트워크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피스 네트워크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